안녕하세요. 벌써 올해의 마지막 십이월이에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인테리어로 바꿔봤는데, 음, 크리스마스 인테리어로 할 만한 소품들이랑 또 조금씩 바뀌었던 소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먼저 거실 보이면 인테리어 구조가 바뀐 건 아니고요. 소품들이 있어요. 아, 여기 티비장에 이렇게 빨간색 체크 무늬를 놨고 작년에 샀던 크리스마스 트리 인형 옆에 같이 놨어요. 여기에 일력 달력인데 이거 사실 맨날 바꾸기 어려워서 가장 예쁜 그림이 있는 걸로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세임디에서 산 건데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산타 그림이랑, 어, 집 모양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집 모양이 품절이어서 작년에 산타로 샀는데 산타도 예쁘고 집 모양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추천해드립니다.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뭐 이거는, 어, 예전 동료 선생님들이랑 놀러 갔다가 뭐 아이들이 만들어서 파는, 기부하는 그런 것들이었어요. 근데 옆에 있는 동료 선생님께서 사주셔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거 트리 놨고요. 요거는 제가 크리스마스 캘린더 선물 받았는데 거기에 같이 들어있던 이걸 뭐라고 하더라? 아무튼 사탕 지팡이 진짠데 이렇게 소품으로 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조아놨어요. 겨울 느낌 나게. 약간 이런 크리스탈 같은 거 너무 예뻐서 꽃병에 꽂아놨습니다. 여기 밑에는 제가 매년 겨울이 오면, 크리스마스가 오면 하는 트리인데요. 이거 이케아에서 샀어요.
어, 이케아에서 샀는데 저는 이렇게 약간 심플한 거 좋아해가지고 원룸의 크기도 알맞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전 특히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화분 같은 거. 원래 트리 밑에다가 약간 뭔가 좀 가려주거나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화분처럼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줄을 쭉 전구를 놨는데요. 어디서 난 거냐면 여기 제가 전등을 이걸 샀어요. 되게 저렴한 건데 어, 여기 안에 사실 전구가 더 <laughs> 비싸거든요. 스마트 전구라서 핸드폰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 약간 색깔이라든지 아니면 뭐 시간 타이머도 정할 수 있고, 어, 그리고 약간 밝기 조절, 밝기 조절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 조명 이거 알전구인데 조명 여기 대에 따라서 이렇게 감아놨어요. 어, 좀 할 때 힘들긴 했는데 <laughs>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서 좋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난로가 있어요. 진짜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진짜 난로 같기도 한데 약간 나무 장에 있어서. 근데 실은 이거? 이걸 사실 넣은 거거든요. 얘를 사실 바깥쪽으로 빼도 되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제가 나무 장이라서 이렇게 두면 꼭 마치 벽난로가 크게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는 리스도 달아놨어요. 이거는 예전에 선생님 중에서 만들어주신 건데요. 이렇게 리스에다가 솔방울을 여기에 하얀 색깔, 어, 아크릴 물감 바른 거거든요. 진짜 예쁘죠? 이거 진짜 몇 년째 쓰는 건지 저 완전 일 년차 때 받은 건데 참 잘 쓰고 있어요. 짜잔! 제가 재즈 진짜 좋아하는데 크리스마스 재즈 엘피를 새로 샀어요. 그래서 재즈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추천드려요. 약간 크리스마스 엘피로 그 찰리 브라운 스누피 있는 거 많이들 사시는데 전 이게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엘피도 빨간색이에요. 한번 들려드릴까요?
Jack Frost nipping at your nose, being sung by choir.
너무 좋죠. 아, 요거 엘피 이렇게 막아둬도 돼서 너무 좋지 않나요? 이렇게 소리를 틀어놔도
Sleep tonight.
이렇게 닫으면 먼지도 안 들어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다가는 이것도 좋아하는데요. 어, 예전에 모던하우스에서 샀어요. 그리고 이렇게 뭐 살 때마다 받았던 엽서나 이렇게 그림 같은 거 놨습니다. 여기에다가도 액자 계절에 맞게 바꿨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작업하거나 일하는 곳인데요. 여기 보자마자 보이는 이거는 크리스마스 캘린더예요. 하나하나 날짜 보면서 열어가지고 이렇게 들어있는 간식 먹는 건데요. 그러면서 크리스마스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은 십이월 이일이거든요. 뭐가 들었으려나? 오! 귀여운 젤리예요. 이거는 제 전 동료 선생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최고. 음. 그리고 여기 옆에는요, 이 컵 정말 예쁘지 않나요? 모던하우스에서 저렴하게 주고 샀는데요. 음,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고 용량이 커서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모던하우스는 저렴하면서도 예쁜 게 많아서 많이 쇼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액자들 정말 눈에 띄고 액자들 정말 눈에 들어오지 않나요? 요거랑 또 여기 위에다가 요거랑 이렇게 놨는데, 이게 사람들이 이제 보시고선 어디서 샀냐고 하시는데, 음, 이거 아크릴 액자요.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샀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석이 있지요. 요거 자석 되게 간편하거든요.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를 비틀면은 그냥 이렇게 빠져요. 너무 편하죠? 그래서 여기 안에 제가 윈터 예전에 어, 스티커 모음집을 사가지고 이거 그냥 갖다 놓은 거예요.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스크랩 하듯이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자석으로 톡톡 하면 끝입니다. 이거 진짜 제가 생각해낸 거지만 너무 좋아요. 계절에 따라서 약간 바꾸기도 너무 간편해서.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하나, 또 요것도 여기다가 하나 두면은 진짜 완전 크리스마스 예쁘죠? 여기 밑에는 원래 이거 화장실 앞에 쓰는 매트인데요. 너무 발 시려울까봐 얘를 그냥 활용해서 놨어요. 아, 제가 그리고 이 매트를 말해서 그런데 제가 작년에 가스비가 이 원룸에서 <laughs> 한 달에 십육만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번에는 난방 공부를 좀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도 깔고요. 여기 소파 밑에다가도 이렇게 매트를 깔았어요. 이거 되게 심플한데 약간 호텔 느낌 나서 선택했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 소파에 보시면 웬 베개가 있죠? <laughs> 그리고 약간 작은 이불도. 제가 소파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발견한 점이 소파에서 잠을 참 많이 <laughs> 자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냥 아예 그 소파용 베개 갖다 놓고 이불도 갖다 놨어요. 이거는 그냥 좀 담요 역할 하려고 산 건데요. 엄청 귀엽고 엄청 보드라워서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은 다 이것부터 만지면서 어디서 샀냐고 할 정도거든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모던하우스 거고요. 음, 이거 키즈용 이불입니다. 근데 키즈용 이불이 담요 크기랑 비슷해서 어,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짜잔! 이거 어, 전기 방석이거든요. 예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그냥 티비 보거나 할 때 추우면 이런 거 하면은 진짜 따뜻하고 어, 요거에다가 이렇게 이 이불만 덮으면 소파에서 계속 있을 수가 있어요. <laughs> 너무 겨울에 잘 쓰는 제품이고 여기 보시면 온도 조절계가 있습니다. 이거 방석 코스트코에서 사실 수 있고요. 아니면 인터넷으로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 맞춰서 매트랑 전기방석 놨습니다. 부엌에서 바뀐 점은요. 어, 요거 매트 깔아놨다는 점. 그냥 조리하거나 여러 가지 할 때 그냥 여기에 두는 것보다 여기에 두는 게 좋아서 이렇게 놨어요. 이것도 예전에 이케아에서 산 거고 이것도 이케아 행주인데 사실 일 년 내내 있었지만 겨울에 참 어울리는 색깔이에요.
그리고 여기 그로밋 컵 샀거든요. 귀엽죠? 그래서 여기 주방에도 놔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자 저희 화장대이자 여러 가지 소품을 놓는 곳. 뭐 이런 것도 사실 제가 일 년 내내 두는 거예요. 근데 딱 크리스마스 지금에 맞는 소품이죠. 음, 그리고 여기 화장대 보면은 거울이랑 이렇게 화장대 보관할 수 있는 것들 넣고요. 여기서 달라진 점은 요거. 이거 옛날에 여행 다닐 때 산 건데 너무 귀엽죠? 여기 안에다 그냥 여러 가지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제가 소품들을 여행 가서 많이 사는 이유는 요거 하나만으로도 그때 뭔가 향수를 느낄 수 있어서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소품들은 여행 가서 많이 사는 편입니다. 근데 한국에도 진짜 예쁜 거 많긴 해요. 어, 그래서 여기도 뭐 이렇게 딱히 바뀐 것은 없고 이렇게 인형 같은 거 얘도 귀엽죠? 얘가 아마 루돌프 그 아이일 거예요. 핀란드 가서 순록고기 <laughs> 먹었는데 맛있었는데. <laughs> 그다음에 여기 침실에 바뀐 거는요. 여기 액자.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액자고요. 어, 제가 아까 카페트 매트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침대 옆에다가도 또 놨어요. 이것도 역시나 난방비 아끼려고 샀는데 얘도 모던하우스 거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 남은 거 세일해서 산 거라서 진짜 원래 가격보다 저렴하게 샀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색깔 올리브 그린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놓았고요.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샀던 필로우 미스트 향 되게 좋아요. 여기 침대에 진저 쿠키맨 보이시나요? 이 아이도 원래 겨울마다 꺼냈는데 올해는 저와 일 년 내내 함께 있네요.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여기 아까 그 보여드렸던 전기 방석처럼 어, 전기 장판도 깔아놨어요. 같은 제품인데 어, 제가 전에 이 브랜드에 음, 약간 더 따뜻한 재질로 되어 있는 걸 썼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따뜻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침대를 작게 바꾸면서 이 아이로 놨는데도 어, 정말 따뜻한? 그래서 이 브랜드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
장식장에는 여기도 뭐 크게 바뀐 건 없지만 이 아이를 여기 옮겼어요. 아까 저쪽에 놨을 때는 얘가 잘 안 보였는데 여기에 보니까 잘 보여서.
귀엽죠? 핫초코 먹고 있어요. 마시멜로. 그리고 요거는 삿포로에서 여름에 갔을 때 산 건데 겨울에도 유명해서 이렇게 에스프레소 잔도 예뻐서 같이 놨습니다. 여러분, 저 여기 창문에 커튼 달았어요, 새로. 요 커튼 재질이 벨벳이거든요. 그래서 방 안에 좋은 커튼으로 샀어요. 이렇게 위에 보시면 압축봉으로 달았고요. 원래 이렇게 창문이 있는데 비 때문에 이렇게 포스터만 붙이는 정도였는데 요거 가리니까 확실히 바람이 덜 들어오더라고요. 진짜 저희 집이 창문이 너무 많고 커서 진짜 커튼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했을 때 훨씬 따뜻한 느낌? 난방비가 줄여졌으면 좋겠는 마음. 여기 옆에는 뭐 여러 가지 잡동사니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예전에 어, 이거 직접 짜서 줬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고, 뭐 자기 전에 저는 수면 양말 이런 거, 이건 선물 받은 건데 이런 거를 꼭 발에다가 해서 잡니다. 수족냉증 화이팅! 그리고 여러분, 제가 그 난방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어, 제가 알고 보니까, 찾아보니까 음, 먼저 이렇게 저처럼 창문이 많은 집은 실내보다는 온돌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온돌로 육십 도를 맞춰서 따뜻하게 돌려놓은 다음에 예약 세 시간 간격으로 실내 온도 하면 좋다고 해서 이번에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과연 난방비가 어떻게 나올지 정말 두근대고 설리네요. <laughs> 그리고 저기 화장실 옆에 예전에 이거 마스크 걸이로 그립톡을 썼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양말도 달아놓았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십이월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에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 안녕.